외계인이 지구 침공에 실패하면 기술이 남는 이득이 있죠. 여기 지구 침공을 위해 십칠 년 동안 정체를 숨기고 살아온 외계인이 있습니다. 옴니맨은 스폰과 워킹데드로 유명한 이미지 코믹스의 대표작 중 하나인 인빈시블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인빈시블은 워킹데드 작가인 로버트 커크만의 작품입니다. 현재 아마존 프라임에서 애니메이션화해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옴니맨은 빌트럼이라는 행성 출신으로 모성인 빌트럼 행성은 파괴되었지만 많은 빌트럼인들이 생존해 있고 성인의 상태로 지구를 발전시키기 위해 왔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지 코믹스 자체가 디씨와 마블의 작가 본인의 창작 활동을 참견하는 여러 형태에 반발하여 세운 회사로 기존 코믹스에 반하는 작품들이 많습니다. 인빈시블 역시 슈퍼맨을 비롯한 히어로물을 비틀어 좀 더 현실적이고 파괴적이며 무자비합니다. 슈퍼맨은 완전 무결한 인류의 구도자입니다. 켄트 부부의 가르침도 있었지만 슈퍼맨의 S, 그 문양 자체가 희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엘 가문의 심벌이죠. 이 고결한 피는 슈퍼맨에게 이어져 결국 선을 향해 가는 마치 메시아와 같은 모습을 지켜나갑니다. 옴니맨은 지구에 온 십수년간 슈퍼맨과 같은 히어로의 길을 걷지만 알고 보면 지구의 철저한 지배를 위해 파견된 군인입니다. 빌트럼 행성, 빌트럼 연합이라는 것이 원래 다른 행성들을 지배하거나 파괴하고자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보다 강한 자의 말만 따르는 마치 행성 베지터의 사이어인 같은 전투민족입니다. 옴니맨은 적들을 살려두지 않습니다. 암흑 전사의 느낌이죠. 기본적으로 슈퍼맨과 비슷한 내구력의 비행 스피드 능력이 있습니다. 온몸이 찢어져 버려도 머리만 제대로 붙어있다면 재생되는 불가사의한 능력까지 지니고 있죠. 심지어 한 개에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강해진다는 사이어인과 같은 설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옴니맨은 그 강력함으로 지구를 침공한 빌런의 모성까지 쫓아가서 그 행성의 생명체를 모조리 제거해버립니다. 말 그대로 행성 파괴급 강자죠. 베지터가 지구에 귀화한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합니다. 거기다 정력도 행성 파괴급수로 옴니맨뿐 아니라 모든 빌트럼인들이 다른 행성의 주민들과 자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곤충과도 혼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옴니맨은 이 빌트럼 왕족의 피를 이은 순수혈통, 이것도 베지터와 비슷하네요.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왕이 되어 빌트럼인들을 통치하게 되죠. 힘만 강한 것이 아니라 우주 최고의 권력도 손에 넣게 됩니다. 이런 강력한 옴니맨이 십칠 년간의 준비 끝에 지구를 지배하려 했으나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빌트럼인들은 슈퍼맨의 크립토나이트처럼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스커지 바이러스라는 것인데 이 바이러스 때문에 과거에 빌트럼 행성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사망하기도 했죠. 이 바이러스에 죽지 않고 노출되더라도 한동안 혹은 영구히 초능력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엄청난 인구수의 감소 때문일까요? 이들은 한 행성을 침공할 때 원주민과 유전자 교류를 통해 아이를 만드는 습성이 있습니다. 비록 순혈은 아니지만 빌트럼의 유전자가 워낙 우성이기에 거의 모든 능력이 월등하죠. 옴니맨도 지구를 돕기 위해 왔다는 명목으로 자리잡고 결혼해 아이를 낳습니다. 곧 능력이 발현되어 같이 지구를 지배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옴니맨의 인간 아들은 소식이 없습니다. 무려 십칠 년 동안이요. 옴니맨은 이 불효자 때문에 옴짝달싹 할 수 없이 지구의 원탑 히어로로 십칠 년을 활동하게 됩니다. 원치 않는 생활을 십칠 년, 어, 옅은 인고의 세월을 거쳐 드디어 아들에게 초능력이 발현됩니다. 어, 이제 합법적으로 지구를 지배할 수 있게 된 옴니맨은 마블로 치면 어벤져스에 해당하는 가디언즈 오브 글로브의 멤버를 거의 다 몰살시켜버립니다. 방해꾼을 처단한 옴니맨은 자신의 아들 코믹스의 주인공인 인빈시블에게 힘을 합쳐 지구를 지배하자고 하지만 이게 웬걸 늦은 사춘기일까요? 인빈시블은 아버지와 맞짱을 까며 이를 악물고 제안을 거절합니다. 오냐오냐 키웠는데 배신을 당한 옴니맨은 인빈시블을 끝장내려고 하죠. 그들의 격투는 수많은 사상자를 냈고 인빈시블은 피떡이 되어버립니다. 마지막 숨통을 거두려는 순간 그의 뇌리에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십칠 년간의 지구생활. 옴니맨은 지구에서의 추억에 잠기다 이내 주먹질을 멈춥니다. 참담한 심정과 함께 아들과 지구를 포기하고 어딘가로 날아가 버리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결국 지구는 아버지 말을 듣지 않던 불효자로 인해 평화를 되찾습니다. 과거의 창작물 조르주 멜리어스의 달세계 여행에서 외계인은 미개하고 원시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주에 대한 연구가 가속화되자 인식이 바뀌었고 외계인은 과학적으로 인간을 아득히 넘어섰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상은 이전 영상에서 얘기한 천구백십 년대에 러브크래프트로 이어졌고 과학적 상상이 가미되면서 본격적으로 외계인의 지구 침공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인디펜던스 데이에서 인류는 외계인을 막아냈지만 그 여파는 어마무시했죠. 개개인으로 보나 인류 전체로 보나 외계인의 침공은 비극적입니다. 하지만 침공을 막아내고 나면 인류 문명에는 막대한 이득이 생깁니다.
옴니맨의 지구지배 계획은 막바지에 수많은 사상자를 냈지만 지난 십칠 년간 지구 괴멸급의 빌런들에게서 인간을 지켜왔죠. 계획 때문에 지구를 넘어선 우주 최강의 히어로 인빈시블을 탄생시킵니다. 십칠 년의 철저한 지구 침공 계획이 인류에게는 개이득이었던 것이죠. 대부분의 침공 창작물에서 인류는 극적으로 외계인을 저지하고 니체의 말처럼 살아남은 인류는 강해집니다. 마블의 어벤져스에서는 첫 침공 후에 외계인의 무기와 우주선을 수습해서 군사력이 더욱 막강해집니다. 윌 스미스가 안 나오고 망작이긴 하지만 인디펜던스 데이 투에서는 외계인 침공 이십 년 후를 그리고 있는데 외계 기술을 활용해 달 표면에 기지를 건설하는 등 인류 문명이 크게 발전합니다. 특히 이 작품에서는 인류의 모든 국가가 힘을 합치고 있죠. 인류의 단결을 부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득, 초능력과 영웅의 탄생입니다. 언제 후속편이 나올지 모르는 캡틴 마블의 주인공 캐롤 댄버스는 비행기 조종사였는데 어느 날 외계인 간의 싸움에 휘말리며 마블 시네마틱상 거의 최강의 힘을 얻죠. 훌륭한 대화 수단을 가진 둠가이의 탄생에도 외계의 침공이 원인입니다. 둠이면 악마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스포를 하자면 둠 시리즈의 악마들이 존재하는 행성은 사실 다보스라는 암흑 군주에 의해 만들어진 지옥 같은 행성이었습니다. 공돌이의 희망 빠루 고둔 선생님도 외계의 침공으로 인해 영웅이 된 케이스죠. 대부분의 외계 침공 창작물은 전쟁이 동반됩니다. 옴니맨의 경우처럼 인간 세계에 스며들어 지배하려고 들지 않죠. 막강한 화력으로 갑자기 몰아닥치는 게 많습니다. 옴니맨이 특이한 것은 무지막지한 힘이 있음에도 바로 지배하지 않고 기다렸다는 데에 있습니다. 빌트럼인들의 평균 수명으로 따지면 많은 시간은 아니지만 무려 십칠 년간의 세월을 버텼죠. 하지만 그 결과는 이렇게 가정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 옴니맨과 비슷한 컨셉의 창작물은 천구백오십삼 년에 이미 나왔습니다. 바로 아서 클라크의 유년기의 끝입니다. 옴니맨의 스토리와 비슷하게 오버로드라는 외계인이 지구의 구원자처럼 등장합니다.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지배받게 된 지구는 문화, 기술, 종교적으로 유례없는 평화의 시기가 찾아오죠. 유년기의 끝에 나오는 오버로드도 옴니맨처럼 모종의 계획을 위해 무려 백삼십여 년 동안 인간을 관리합니다. 옴니맨과 다른 점이라면 유년기의 끝에 나오는 외계인은 성공한다는 것이죠. 좋은 일인지 모르겠지만 백삼십 년 후의 아이들은 오버로드의 관리로 정신체로 진화하고 태양계에서 사라집니다. 지구는 텅 비어버리고 인류 문명은 멸망합니다. 파괴 행동이라고 볼 수 없지만 결과적으로 인류가 사라졌고 진정한 목적을 숨겼다는 점에서 침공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정신체로 진화한 인류는 육체의 한계를 벗어난 신적인 존재가 되었기에 이득을 봤다고도 볼 수 있죠.
그럼 외계인은 무슨 이득이 있길래 이렇게 자주 침공하는 것일까요? 외계인이 침공한다는 것 자체가 참 인간 중심적 사고입니다. 따지고 보면 기술력이 엄청난 외계인들이 지구를 침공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인간이 전쟁을 일으키는 최대의 목적은 자원입니다. 외계인의 침공 이유도 보통 자원이죠. 때론 그 자원이란 것이 인간 자체이기도 합니다. 옴니맨의 경우 순수 빌트럼인은 오십여밖에 남지 않았고 인간의 유전자가 빌트럼인의 유전자와 비슷하기에 지구를 노린다는 설정이죠. 하지만 그렇다기엔 많은 인간과 결합하지도 않았고 다른 종족과 빌트럼인 사이에 태어난 후손들도 강력합니다. 인빈시블 만화의 최종 빌런인 드라그는 성장이 엄청나게 빠른 곤충 인간들의 행성 스락사에서 수백의 혼혈을 생산하기도 하죠. 이미 여러 히어로가 존재하고 있고 아이의 성장 속도도 현저히 떨어지는 지구는 냉정히 보자면 가치가 떨어지는 행성입니다. 제가 만약 외계인 사령관이라면 지구를 침공하고 지배할 기술력과 군사력이 있다 해도 굳이 지구까지 와서 인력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원이야 아무도 안 사는 행성에서 캐는 게 훨씬 이득이고 차라리 로봇을 생산하는 게 낫기 때문이죠. 만약 우주선 통행 경로에 방해된다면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에 나온 것처럼 지구 자체를 제거해버리는 것이 더 손쉬울 것입니다. 그래도 억지로 이유를 만들어 보자면 우주 전체를 통틀어서 인간의 존재가 너무도 특별해서 인간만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침공하겠죠. 옴니맨은 그걸 빌트럼인과 비슷한 유전자로 들었고 앞서 설명한 유년기의 끝에서는 정신체로 진화하여 신적인 존재가 될 수 있는 종족이 우주에서 인간만이 유일하단 이유였습니다. 역사적으로 외적의 침입을 막은 이야기는 애국심을 고취시킵니다. 외계인의 침공도 그와 마찬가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침공을 막아낸 지구와 인류 자체의 자긍심을 느끼게 해주고 인류 전체에 대한 희망적인 메시지도 심어주니까요. 그럼 우리 인간이 외계 생명체를 찾는 이유가 뭘까요? 정복하기 위해서? 그들을 이용하기 위해? 순수한 지적 호기심 그리고 광활한 우주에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는 믿음에서 아닐까요? 외계인이 지구를 방문한다면 그 이유도 우리 인간의 이유와 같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지적 생명체가 존재하는 태양계가 우리 태양계뿐이라면.
Earth is the loneliest planet of all. Earth is the loneliest planet of all.
개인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우주가 공간 낭비라는 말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너무 인간 입장에서의 해석이죠. 오히려 그 드넓은 우주에서 단 하나뿐이기에 더 소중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상 어퍼컬처였습니다. UpperCulture. 앞으로 컬처계의 강자를 찾는 여행은 계속됩니다.